It never rains in California. The sun is always shining bright. People are smiling, making plans, hiding behind their shades. And you're doing the same. No rain, no flowers. Nothing's growing where you're at. Heart is fire, but baby, I bet you're cold.
안녕하세요, 김현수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보령시에 있는 천수만 테마파크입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시작을 해서 보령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가려고 하는 여행지는 천북 굴따라 트레킹 코스입니다. 앞쪽에 천북 굴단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천북 굴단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11월부터 이듬해 3월까지가 제철인 싱싱한 천북굴을 맛볼 수 있는 굴요리 전문 식당가입니다. 약 80여 개의 가게가 있고요. 여기 길이가 제법 깁니다. 600m가 조금 넘습니다. 천북 굴단지를 다 통과했습니다. 천북길 따라길 입구를 만났고요. 저는 여기 입구에서 시작을 해서 전망데크 B 지점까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수령이 오래된 소나무가 저희를 반겨주고 있고요. 진행 방향 오른쪽에 천수만이 보입니다. 작은 산을 넘었습니다. 7, 8분 정도 소요되었고요. 이번에는 넓은 갯벌을 만났습니다. 때마침 바닷물이 빠져 있어서 갯벌을 걸을 수 있습니다. 갯벌을 벗어나 데크 계단을 이용해 두 번째 산을 오르겠습니다. 여기도 울창한 소나무가 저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여기 길이 바다와 숲이 계속 교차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더 재미있는 길입니다. 10분 정도 산을 넘어오자마자 작은 출렁다리를 만났습니다.
여기 와보셨어요? 천북 굴따라길.
처음 와봤어요.
저도요. 와, 근데 너무 좋네.
근데
속이 탁 트이는 기분. 그렇죠?
진짜 좋죠.
네.
오는 길도 되게 평탄해서 걷기도 편하고.
맞아요. 서해가 또 쫙 펼쳐지니까 속이 잘 시원한 것 같아요.
세 번째 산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탐방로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걷기 좋은 길이고요. 세 번째 산을 넘는데 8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A 전망대에 도착했고요. 전망대에 서보겠습니다. 앞쪽으로 천수만이 펼쳐져 있는데요. 탁 트인 바다 풍경을 보니 가슴이 시원해집니다. 갯벌과 바다를 동시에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A 전망대에서 내려와 바닷가 모래사장을 따라 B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 모래사장 구간이 끝나고 갯벌 구간이 나타났는데요. 같은 장소에서 모래사장과 갯벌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드디어 전망데크 B지점에 도착했습니다. 갯벌 위에 만들어진 전망대라 조금 색다른 감이 있는데요. 오른쪽에는 산이, 왼쪽에는 갯벌이 있어서 이 풍경이 더 아름답게 보입니다. 전망데크에 섰는데요. 앞쪽으로 드넓게 펼쳐진 갯벌과 천수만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오늘 안개가 조금 많이 있는데 맑은 날 오면 정말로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북굴따라길 입구로 되돌아왔습니다. 이곳에서 전망데크 B지점까지는 2km입니다. 여기는 산길과 해안길을 걷기 때문에 1km당 20분에서 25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여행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찾아온 곳은 충청 수영성입니다. 수영성 앞쪽에 파출소가 있는데 늦가을 단풍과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차장 바로 옆에 충청수영성 서문이 있습니다. 동백나무가 저희를 반겨주고 있고요. 서문을 들어오자마자 성벽길이 이어지는데요. 성벽길을 따라 영보정까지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찾아온 곳은 성주골 자연휴양림입니다. 여기 편백나무 숲이 좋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편백나무 숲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한 5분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예, 저도 멀까봐 걱정했는데 뭐 금방 오네요.
아, 이게 진짜 울창한 편백나무 숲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5분 만에 이렇게 울창한 숲에 들어온다는 게 참 놀랍네.
소나무 숲 사이로 햇살이 들고 있는데 이 모습이 참 좋죠.
아, 너무 바람도 청량하고 좋네요.
네.
아까 들어올 때 보니까 입구에 국립기억의 숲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국립기억의 숲은 어떤 공간인가요?
국립기억의 숲은 산림청이 조성하고 한국수목장문화진흥재단이 운영하는 국립수목장림입니다. 단순한 장례시설이 아니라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며 추억하고 치유하는 공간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근데 이 공간을 알게 되셨어요?
제가 50대 초반에 접어들었고 저희 아버님 80대 중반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죽음과 장례 문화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 저나 저희 아버님이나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늘 갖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숲여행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2년 전에 보령여행을 하다가 우연찮게 이곳을 들어왔는데 그때 여기의 느낌이 참 좋았거든요.
아, 말씀하신 게 충분히 제가 공감이 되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이 모두 돌아가셨는데 엄마 같은 경우는 되게 높은 산에 있는 봉분에 모셨고 아버지 같은 경우는 납골당에 모셨거든요. 근데 참 그게 늘 마음이 아쉬운 게, 그 어머니는 찾아가기도 어렵고 또 그거 묘를 관리하는 것도 사실 좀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 또 아버지 같은 경우는 그 작은 네모난 틀 안에 갇혀 계신 것 같아서 그래서 늘 갈 때마다 마음이 그렇게 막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해 볼 때 이렇게 자연의 일부처럼 이렇게 고인을 모실 수 있는 수목장 림이라는 공간은 너무 좋은 공간인 것 같아서.
여기가 1구역이라고 했잖아요.
네.
이번에는 그러면 2구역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실까요?
아, 네네.
2구역으로 접어들었는데요. 여기는 소나무뿐만 아니라 잣나무 그리고 참나무도 많이 보입니다.
나무들이 키가 엄청 커요.
<laughs> 그죠?
네.
여기 나무가 적어도 20년에서 40년은 되어 보입니다.
그렇고 그래서 키도 크고 게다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무와 나무 사이 간격이 굉장히 넓게 떨어져 있어서 그런 답답한 마음이 전혀 들지 않고 속이 이렇게 탁 트이는 기분이 들어서 좋아요.
네. 그렇죠. 우리가 공원형 수목장을 가보면 나무가 좀 가까이 붙어 있잖아요.
맞습니다.
뭔가 답답한 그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전혀 그렇지 않죠.
그런 점도 있고 지금 보니까 보통 수목장 공원에 가면 비석이 있잖아요.
네네.
근데 이곳에는 전혀 그런 게 보이지가 않거든요.
여기는 지금 추모 표식이 나무에 매달려 있거든요.
인위적인 비석이나 표식보다 이런 것이 오히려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그렇게 동의하는 게 보면 보통 그런 비석도 그렇고 아니면 막 인위적으로 계단 같은 거 만들어 놓고 그런 것 때문에 좀 약간 자연을 훼손한 그런 분위기가 느껴지는데 이 수목장림 국립기억의 숲은 자연을 전혀 훼손하지 않았다는 게 확연하게 느껴집니다.
네네, 그렇죠. 3구역으로 접어들었는데요. 여기는 <laughs> 소나무 숲이 더 아름답습니다.
네요.
지금 오후 햇살이 비추고 있어서 이 숲이 더 아름답게 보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저쪽으로 숲이 쫙 펼쳐져 있는 숲이 마음을 아주 상쾌하게 하네요.
여기는 이 아름다운 숲 덕분에 고인을 추모하고 기억하러 오는 장소이지만 동시에 이 숲으로 인해서 여기를 방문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위안을 얻고 마음을 치유하고 힐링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오늘 쭉 저에게 보령의 좋은 공간들을 여러 군데를 보여주셨잖아요. 그래서 그냥 추모하러 온다는 무거운 마음으로 오기보다는 가족끼리, 친구끼리 어울려서 여행하는 마음으로 와서 좋은 공간들을 둘러보고 마지막에 또 이곳에 이르러 고인을 추모한다면 여기 계신 고인도 흐뭇한 마음으로 지켜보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국립기억의 숲은 산림훼손을 줄이고 자연 친화적인 장례 문화를 추구하는 국립수목장림으로 수목장과 산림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 개장하였으며 충남 보령시 성주면 만수로 755-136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국립기억의 숲은 총 12개의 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구역당 200에서 300그루의 나무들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추모목은 소나무, 잣나무, 굴참나무, 산벚나무 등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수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의 수목장 이용 기간은 30년 단위로 최초 30년 계약 후 최대 60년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은 국립시설이라는 점입니다. 국립시설 특유의 정갈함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지속가능한 관리를 받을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국립기억의 숲 1구역부터 3구역까지 천천히 둘러보았는데 어떠셨어요?
숲을 산책하듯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둘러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고요. 무엇보다 만약에 이곳에 누군가를 모시게 된다면 고인에 대한 기억을 숲이 있는 동안은 영원히 이곳에 그냥 함께 할 것 같다는 그런 마음이 들기 때문에 모시는 사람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또 더구나 위로가 되는 공간인 것 같아요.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제 나이대에는 본인 스스로와 부모님에 대한 죽음과 장례 문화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국립기억의 숲 이 영상이 이 부분과 수목장림에 대한 관심과 이해도를 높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보령 국립기억의 숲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국립기억의숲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홈페이지 주소는 동영상 밑이나 더보기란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여행과 사랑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